이렇게 몸을 돌려줘야지. 허리를 특히 하나, 허리 떨어지지 말고 얘가. 자, 공 빼지 말고 어드레스 해보자. 발 좁히고. 그래, 발이 너무 넓으면 안 돼. 그립을 조금 뒤로 잡아. 그래. 손 밑으로 내려야지. 여기 손목 너무 꺾이잖아. 이렇게 잡아야지. 더 올려줘. 이렇게 잡는 거야. 하나, 백스윙 올려봐. 자, 들지 말고. 그렇지. 어깨만 돌아, 이렇게. 힘 빼, 힘 빼. 그렇지. 얘가 어디 봐. 내 배를 가리키지, 그지? 그래. 다시. 하나, 스톱. 자, 허리 둘, 허리 돌아. 허리 돌아. 그렇지. 어, 잘했어. 다시. 다시 제자리. 손을 이렇게 들어야 돼. 하나, 둘. 오케이. 잘했어. 다시. 하나, 둘. 어, 잘했다. 자, 지금 느낌이야. 몸이랑 이 칠 번 아이언, 이 클럽이랑 같이 돌리고 있지, 그지? 그래. 자, 하나, 둘. 그렇지. 몸이랑 같이 돌아야 돼. 다시. 하나, 스톱. 여기서 손목이 이렇게 꺾여준다. 요거 기억하고, 다시. 하나, 둘, 하나, 멈추고 턴. 피니쉬 해야지. 피니쉬 해봐. 스톱. 오른발 힘 빼고, 여기 힘 빼. 들어. 그래.
어드레스. 공 빼야지. 손 돌리지 말고 오른손 더 위로 잡아. 가까이. 그렇지. 하나, 둘, 셋. 어, 다시. 피니쉬까지 한 동작으로 만들어. 중간에 끊어지지 말고. 하나, 둘, 셋. 자, 지금처럼 쳐. 백 개만 쳐.
나아지 나아져야지 보는 사람이 아, 나아지는구나.
<laughs>
내가.